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날씨가 더욱 추워지고 있죠. 가볍게 착용하여 보온성을 더욱 높여줄 수 있는 아이템, 스카프. 지난 편에 더 많은 스카프를 소개해달라고 요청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루비통의 아키테투라 스퀘어입니다. 루비통 스카프 하면 스퀘어 스카프보다는 방도가 먼저 떠오르죠. 루비통의 방도와 같이 작은 사이즈의 스카프를 통칭해서 petit 스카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브랜드별로 디올에서는 미차, 에르메스에는 트윌리, 구찌에서는 neck bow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루비통의 방도는 목에 두르는 용도뿐만 아니라 오염에 약한 가죽 소재 핸들에 둘러서 사용하는 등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번 시즌 오브제 가구 등으로 유명한 이탈리아 브랜드 포르나시티와 협업한 제품인데요. 고대 그리스 로마를 모티브로 삼은 특유의 일러스트와 루비통 모노그램의 패턴이 결합된 디자인이 세련되고 우아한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아키테투라 스퀘어의 사이즈는 90x90, 가격은 65만원입니다. 가격 싸다. 두 번째, 막스마라의 벨리아 실크 트윌 스카프. 2021년 FW 컬렉션에 두건처럼 스타일링을 했는데 이번에 소개할 스카프는 컬렉션의 메인 사진으로 등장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벨리아 실크 트윌 스카프는 5가지 프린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막스마라의 시그니처인 알파벳 M과 다양한 모티브가 조화롭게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올해는 막스마라 70주년을 맞이해서 7명의 아티스트와 협업했어요. 7 of 70 티셔츠 캡슐 컬렉션을 선보이고 또 저희 잠실 에비뉴엘에서 팝업 스토어가 열렸죠. 벨리아 실크 트윌 스카프 역시 90x90 사이즈의 실크 제품이고 가격은 미정입니다. 세 번째 소개할 스카프는 펜디 버티고 프레이드 스카프. 이번 컬렉션 라인은 뉴욕 기반의 비주얼 아티스트 사라 콜먼과 협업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사라 콜먼은 럭셔리 브랜드의 빈티지 소재를 해체하여 의자나 진공청소기, 우유팩 등으로 생활용품에 결합해서 오브제를 만드는 것으로 아주 유명하죠. 펜디를 주제로 한 그녀의 의자가 펜디의 수장 실비아 벤투리니 펜디의 SNS에 포스팅이 되었고 이를 계기로 펜디와 사라 콜먼의 협업이 성사되었다고 하죠. 버티고 프레이드 스카프는 펜디의 시그니처 FF 패턴을 강렬한 노란색과 혼합하여 사이키델릭한 감성으로 재해석한 인타르시아 패턴이 눈에 강하게 띕니다. 사이즈는 90, 90으로 이 제품은 정사각형의 형태로 되어 있고 오프라인 숍에서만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샤넬의 스퀘어 스카프입니다. 2021년, 2022년 Pre FW 컬렉션으로 발매된 제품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프린팅이 돋보이는 스카프죠. 꽃을 모티브로 삼은 이번 스카프는 중앙에 샤넬의 트레이드마크 더블 C 로고가 자리 잡고 있고 화이트 바탕에 볼드한 플라워 패턴이 대조를 이루어 착용했을 때 더 이쁜 스카프입니다. 트리밍의 핑크색이 살짝 보이는 스카프로 우아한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90, 90, 가격은 54만 9천원. 진짜 싸다.
다섯 번째 스카프는 버버리 geometric silk print square 스카프. 전 지방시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리카르도 티시가 버버리의 총괄 책임자로 임명되면서 기존의 클래식하고 조금은 올드했던 느낌이 많이 탈피했죠. 이번 컬렉션은 영국적인 유산을 바탕으로 해체와 변형, 재구성을 통해 더욱 관능적인 디자인을 선보였죠. 메인 컬러 오렌지색 프린팅을 중심으로 이번 컬렉션의 기하학적인 모티브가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모서리의 별 모양은 사선으로 접어 착용했을 때 포인트를 주기 좋을 듯 합니다. 사이즈는 90, 90, 가격은 59만원. 다음은 토리버치의 240 double sided neckerchief입니다. 하나로 두 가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neckerchief는 한쪽에는 그래픽 T 로고가 프린트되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입체적인 무늬가 있습니다. 특히 뒷면의 에메랄드 컬러가 착용했을 때 전면의 와인 컬러와 함께 보일 때 그 멋스러움이 더해지는 스카프입니다. 사이즈는 56, 56, 금액은 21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스카프는 구찌 100 플로라 프린트 트윌 까레입니다. 지금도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 플로라 스카프는 1960년 그레이스 켈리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올림픽을 관람하기 위해 이탈리아를 방문한 그레이스 켈리가 밀라노의 구찌 스토어를 방문하게 되었고, 당시에 매장의 총책임자였던 로돌포 구찌는 화사한 색감의 꽃 스카프를 찾던 그녀를 위해서 당신을 위한 스카프를 만들어 직접 찾아가겠어요 약속을 했고, 로돌포와 비토리오의 고민 끝에 보티첼리의 봄의 여신들에게 영감을 받아 1966년 첫 번째 플로라 패턴의 스카프가 그레이스 켈리에게 전해졌고 그 이후에 엄청나게 팔렸다고 합니다. 이번에 발매한 100주년 기념 플로라 스카프는 구찌의 시그니처 플로라 패턴이 화사하게 깔려있고 하우스를 오마주한 가사가 프린트되어 포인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테두리로 trimming된 하늘색이 박스 로고의 핑크색과 함께 포인트를 주니 더욱더 화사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역시 90, 90, 가격대는 65만원입니다. 다음은 빠질 수가 없죠. 에르메스의 로이 바야데 까레입니다. 에르메스는 브랜드의 헤리티지와 관련된 디자인을 자주 보여주고 있죠. 이번 스카프는 17세기 승마 교육에 관하여 발간된 책의 삽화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강철 마구, 리본, 그리고 고삐의 디자인이 조화롭게 대칭을 이루고 있고, 곡선과 소용돌이의 형상은 17세기에 유행하던 당초문 문양을 모티브로 삼고 있습니다. 컬러풀한 부분과 스케치가 조화를 이루는 바야데르 버전으로 출시된 이 스카프는 수작업으로 롤링한 테두리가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스카프의 사이즈는 90, 90, 가격대는 62만원입니다.
오늘 멋스러움을 더해줄 스카프 8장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스카프를 사실 때는 직접 보고 직접 다 해보고 잘 어울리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보는 거하고 진짜 달라요. 매장에 가서 직접 확인해보고 구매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어떤 걸 해야 할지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해주세요. 감사합니다.